뭐 싸운 적이 없고 한 번도 못 싸운 적 없어. 뭐야 지금 그냥 사투리 같은 거죠 말.
<laughs> 귀여워, 멍뜨락. 가자. 가자. 우와, 스파다, 스파. 우와. 우와, 바로 화장실 연결돼 있네. 짱 좋다. 와. 와, 너무 좋아. 와, 너무 좋다. 현아. <laughs> 너무 좋다. 오잉? 오잉? <laughs> 와, 방 하나 더 있네. <laughs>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현이! 현이! 와, 좋다. <laughs> 와. 현이! 현이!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어이구, 바빠. 어이구, 바빠. 망치다. <laughs> 태연이도 커피 마실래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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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태연이 거예요?
아무것도 안 갖고 왔네.
아, 너무 귀엽다, 수건. 세훈이 코너.
<laughs> 세연아, 수영하자. 아, 튜브 너무 귀엽다, 세연이 튜브. 우와. 우와, 물 따뜻해. 아, 너무 좋다. <laughs> 아, 너무 귀엽겠다. <laughs>
깊어? 내가 세연이 구조해줘. 아, 알았어? 세연이 힘들어하면.
가라앉진 않겠지 뭐. <laughs>
<laughs> 잘하네.
잘하네. <laughs> 아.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 옳지.
왜?
알았어, 이렇게.
뭐야, 손이 왜 여기 있어?
그치, 뭔가 이상했어.
손.
그치.
<laughs> 뭔 저렇게 또 손을.
<laughs> 근데 저 왜 그래?
아이고야. 아이고 우리.
아이고, 잘한다, 세연이.
아이고 우리 애기. 아이고 우리 애기. 아이고 우리.
진짜 애기가 따로 없다.
아이고 우리 애기.
<laughs> 아이고, 잘해. <laughs> 귀여워. 세연이. <laughs> 너무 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야? <laughs>
나 이제 안 도와줘. 알아서 해. 손 빼야 돼, 네가.
저기 원래 주둥이가 저렇게 되는 거야? <laughs> 세연이!
태연!
세연이! 옳지!
악어네, 악어. 뽐새는?
<laughs> 악어래!
뽐새는 악어야, 지금.
<laughs> 세연이! <laughs>
아이고, 무서워요. 다친 피로해서 그래. 다치려고 해서 그래.
아.
좀 빡빡하게.
아. 어떡해. <laughs> 애기야.
아이고, 우리 애기 죽었다?
아니야, 아니야.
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어.
<laughs> 어머머머.
아이고 싫어. 아이고.
어머. 아이고, 이제, 아이고, 잘해요. 아이고, 잘한다.
그렇지, 그렇지.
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
어구, 벽, 그저 벽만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어구, 무서워. 아이고, 잘하네.
간다, 재훈아. 하나, 둘, 셋.
일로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옳지, 잘해. 옳지, 잘하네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잘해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어이구, 힘들었죠. 어이구, 힘들었죠, 우리 애기. <laughs> 아이고, 힘들었죠. 어이구, 힘들었죠.
땡겨서 쳐다보는 거야.
시원해요. 아이고, 시원해. <laughs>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좋게. 아이고, 얌전해. 애기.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. <laughs> 아이고 개운해. 그냥 개운하지? 응?
60분?
아이고 이쁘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얌전해. 귀여워. <laughs> 좋다. 날씨 너무 좋다 근데. 고기 냄새 난다. 와, 너무 예쁘다. 세훈아, 이게 행복일까? <laughs> 세훈이 뜨거우니까 조심해. 맛있겠다.
짠!
멍때라. 짠. 세훈이도 짠. 짠. <laughs> 아이고 이쁘니. <laughs> 바쁘다 바빠.
아니, 씨알이 왜 이렇게 얇아?
근데 왜 제일 맛있는 부위야?
먹어봐. 다 지금까지 먹었던 목살 느낌이랑 다를걸? 고소하지? 고소하지?
뭔가 서걱서걱해.
목살 끝에 보면 이렇게 지방이 달려있잖아.
응. 이거 이거 이거.
어머! 못 먹게 잡아! 못 먹게 잡아야겠다. 자기가 잡아야겠다. 자기가 나보다 멀리 떨어져야지.
알았어. <laughs> 아, 날씨가 너무 좋네. <laughs> 세훈이 에어샤워 좋아요? 오. 너무 좋다. 두물. 좋아.
아, 너무 따뜻해. 쟁이. 우와, 맛있겠다. 오, Good 해줘.
소리가 위에서 내려와.
우와, 신기하다.
부산 가면 맛집이나 뭐 추천 그런 데 있겠죠?
향이.
<laughs> 그러면 다음 부산에서 한번 한 달에 한 세네 번은 굶길 수는 없는 거죠.
지글지글.
약간 남자 그런 책임감이 있어요. 남자는 뭐 같이 해나가는 거 아니냐, 같이 버는 거지 않냐. 또 남자는 그런 책임감이 있어요. 약간 가장이라는 생각이 있어서 내가 먹여 살린다 이런 생각?
저기 조명 이렇게 하니까 잘생겨 보인다. 귀여워.
그 부분은 되게 아니 진짜 저는 진짜 사회 나오면서 돈이 부족했던 적이 없어요.
잘생겼다.
아, 정말요? 네.
기다려. 옳지. 아이고, 이뻐요.
뽀송이. 알겠어. 태훈이 좋았지? <laughs> 귀여워라. 아이고 귀여워라. <laughs> 귀여워. 태훈이 안 짖네? 못 본 건 아닐 거 아니야. 채훈아, 형아다. 아이고. 핫도그 맛있어? 핫도그 보여줘. <laughs> 우리 애기 집이어서 꼬리를 이렇게 흔드는 거야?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아는데요. 집이야 우리 애기 집이야. 어메메미. <laughs> 아 꼬리 너무 귀엽다. 아이고 우리 애기 집에 나왔자야.